들어봐.
오늘 핸드폰으로 진행하고요.
아빠 하는 거라고.
이거 바꿔 시작하겠습니다.
끊었어, 내가 끊어줬어.
오, 낙하산.
이거 내 거야.
지민아, 형아, 낙하산 얻었어. 아싸, 낙하산 바꿔보겠습니다.
지민아, 너 이거 먹어라. 어?
아니, 다시 찍어야 돼.
가위 먼저 임마.
안녕하세요, 김규현입니다. 지금 이걸 하겠습니다.
여기 넣을까, 함수? 그치?
이거 하겠습니다.
찐맛. 왜?
오, 낙하산 나왔네요. 낙하산은 뭐 할까요? 이 세 개 있는데. 일단 김지민님의 말을 듣겠습니다. 낙하산 결정. 낙하산 결정. 낙하산 어떤 거 할 건지. 낙하산이 여기 세 개가 있거든? 이것 중에서 한 개 결정해. 뭐가 가장 좋아? 뭐 하고 싶어?
왜?
스마일?
네.
그럼 스마일로 하겠습니다.
맛있습니다.
여기 스마일 같은 것까지 확인하겠습니다.
귀여워서? 나?
스마일 맞네요. 맵은 맨 처음 몸풀기로 그 에란겔 가겠습니다.
우리 엄마가 한 것보다 맛있나, 이게? 그렇지 않아?
엄마가 탕수육을 했었어?
이건 미리 받아놓고, 시작해.
산 거?
응. 뭐.
그 다음에 원당 이거 가잖아, 다 앞에.
비행기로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뿅.
응.
맵 안에 들어왔습니다. 포친키 내리겠습니다. 아니면 다른 데도 내릴 수 있긴 한데, 여기 내리던지, 바로 앞에 내리던지, 아니면 포친키 내리던지 했습니다. 바로 내리는 사람이 많네요. 여기에 포친키. 가까운 데로 포친키로 가겠습니다.
짜장면 먹는 소리 오지고요.
지금 옆에서 무슨 소린가 할 텐데, 이거 옆에서 <laughs> 짜장면 먹는 소리입니다.
오지고요.
<laughs> 아, 실수했네. 빨리 들어가겠습니다. 가방. 빨리 뛰어서 이동하겠습니다. 아, 권총밖에 없네. 아, 홀로그램이라도 있다. 홀로그램은 레드 조정기지. 아, 그냥 따라가기 신청하니까. 어후. 너무 손이 빨리 움직이네요. 빨리.
밥 먹어? 응? 아, 뭐 다른 말 해줄 거야. 이거 훨씬 맛있어.
레드 조정기. 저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기 아이템이 좀 좋은 게 나올 수도 있는데.
아빠가 내 학교 갔다 오면 짜장면 해줄까?
지금, 아, 좀 좋은 게 안 나. 여기 총 큰 거 있네요. 오. OP 사용하겠습니다. 뭐 있나? 아, 안 좋네. 이거,
대충 맛있다고 괴롭혀달라고 하면 안 돼.
제가 지금 현재 이게, 이런 모자를 얻었거든요.
아빠 너는 밥 먹을래? 밥 먹을래?
그래서 원래 좀 신났습니다. 이제는. 나왔네. 따발총이 빨리 나가니까 지금은 따발총으로 쓰겠습니다.
김치도 줄까? 어?
지금
잘하고 있네요.
김지민님이 짜장면 먹다 왔네요. 잠깐만 가세요.
야, 먹어.
짜장면입니다.
야, 숟가락.
현재 이렇게 진행하고 있고요.
맛있어, 너무.
아, 최대한 죽진 않, 아유. 아, 그냥 죽일 걸 그랬습니다.
나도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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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여기 있다.
응?
여기서 쏘겠습니다. 기다렸다. 여기 있습니다.
아, 도착했습니다. 최대한 돌격은 좀 좋아합니다. 어우, 아, 컴퓨터였네요. 와, 나 서버.
쟤 뭐라는 거야?
야, 서버.
쟤 뭐라는 거야?
와, 너 엄청 못 쏜다.
쟤 왜 저러니?
아. 그럼 장전을 할 때 무빙을 해야 될 거 아니니. 와, 총은 벡터면서. 오. 다행히 총을 못 쏜 얘랑 맞았습니다. 내가 몇 번이야? 내가 4번이니까 빨리 빠져야 돼. 3번 있는 쪽으로. 3번 있는 쪽으로 일단 빠지자. 아, 둘이 파트 됐네.
아, 잘 비벼먹어, 카톡
일단 가겠습니다. 회전, 회전. 이거 왜 이거야, 진짜.
갔다 와, 갔다 와.
배달 왔네. 아, 운전이 좀 성급한데.
야, 그만해. 좀 있다. 야, 줘, 일 줘, 일 줘.
나중에 먹어. 많이 물어.
이거 갖다 놔. 잘 들어.
판 연습하셨으니까 그냥.
아이고야, 떨어진다.
저는 그냥 어느 총이 나올까 그냥 보는 거였고요. 그러니까 그냥 죽겠습니다. 이번 판 죽고 그 다음 판으로 가겠습니다.
이 엄마한테 먹으라.
예, 그 다음 판은 가죠.